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아침에는 남성 인기 약초로 널리 알려진 삼지구엽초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이어서 보시는 것은 삼지구엽초 어린 모종이 하나 자라고 있는 건데요. 어, 아마 이, 삼 년 정도 있으면 포기가 무성해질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삼지구엽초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생김새가 독특하고 예쁜 것이 특징입니다. 삼지구엽초는 습기가 약간 있고 부엽토가 섞여 있는 토질에서는 무성하게 군락을 이루고 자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삼지구엽초는 홍천 현지에서 보니까 사월 한 중순쯤 되니까 어, 삼지구엽초 새싹이 나오면서 꽃이 별 모양을 하고 피어나더라고요. 근데 이게 오래가지는 않습니다. 오늘 아침에는 삼지구엽초가 그늘에서 자라고 있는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 보았습니다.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esinsun 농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